안녕하세요. 오늘은 엠비엔의 인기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이게 최근에 시청률이 확 올랐는데 어, 동시에 팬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불만이 커지고 있다는 좀 흥미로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.
맞아요.
저희가 오늘 볼 자료가 시청률과 팬심의 불협화음이라는 분석인데요. 이걸 보면서 이 현상을 좀 더 깊이 파헤쳐보고 이게 당신에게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죠.
좋습니다.
자, 그럼 우선 좋은 소식부터 시작해볼까요? 지난 십 일에 방송된 오십이 회요. 시청률이 오 점 이 퍼센트가 나왔어요.
네, 꽤 높죠.
전주보다 무려 일 퍼센트포인트나 오른 수치인데 이게 그 알앤비 가수 환희 씨 첫 출연 덕분이었다면서요?
네, 맞습니다. 팬들이 정말 오랫동안 요청했었거든요. 그게 드디어 이루어지면서 뭐랄까 환희 효과가 제대로 나타난 거죠. 시청률로 딱 증명이 된 셈이고요.
네, 그 환희 효과가 시청률 견인에는 성공했는데 어, 바로 여기서부터 좀 재미있는 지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시청률은 이렇게 높은데 정작 프로그램의 핵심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 팬들 사이에서는 만족스럽지 못하다, 이런 목소리가 나온다는 거죠.
네, 바로 그겁니다. 높은 시청률이 꼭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성공이나 특히 팬들의 만족도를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러게요. 시청률은 잡았는데 팬심은 흔들린다. 이 아이러니한 상황, 원인이 뭘까요? 자료를 좀 보니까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지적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첫째가 출연 가수 구성에 대한 불만. 지금 현역가왕 시즌 원이랑 시즌 투 출신 가수들이 같이 나오잖아요.
네, 맞아요. 인원이 꽤 많죠.
그러다 보니까 총 열두 명이 넘어가면서 상대적으로 시즌 투 가수들이 좀 덜 조명받는다는 의견이 있는 거예요.
맞습니다. 그게 자연스럽게 두 번째 문제로 이어지는데요. 바로 분량 배분의 형평성 문제죠.
아, 그렇죠. 사람이 많으니까요.
네, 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뭐랄까 한 사람한테 돌아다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너무 짧아지는 거예요. 어떤 가수는 막 여러 곡 부르는데 다른 가수는 그냥 듀엣곡 하나 부르고 끝나는 경우도 생기고요.
와, 그건 팬들 입장에선 정말 속상하겠는데요.
그러면요. 자료에 나온 팬들 목소리를 보면 이게 상당히 구체적이에요. 예를 들어서 그 강문경 씨 팬 한 분은 이 주나 기다렸는데 듀엣곡 한 곡이 전부였다. 이러면서 아쉬움을 토로했고, 네, 또 마이진 씨 팬 같은 경우는 준우승자인데도 예고 영상이나 썸네일에 안 나오고 솔로곡 없이 듀엣만 불렀다.
이 주를 기다렸는데.
이렇게 지적을 하기도 했고요.
준우승자인데도요?
네, 그리고 최수호 씨 팬들은 아예 솔로곡이 왜 베스트송 후보에서 빠졌는지 혹시 편집된 건 아닌지 제작진한테 해명을 요구하기도 했어요. 이게 그냥 몇몇 팬의 불만이 아닌 거죠. 여러 팬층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라는 겁니다.
그렇군요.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들으니까 이게 단순히 뭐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적게 나와서 속상해, 이 정도 차원이 아니네요.
그렇죠.
이건 프로그램의 어떤 공정성, 그리고 가수에 대한 존중, 이런 문제랑 연결되는 중요한 문제 제기 같아요. 팬들한테는 자기 가수가 공평한 기회를 받고 또 충분히 주목받는 게 정말 중요하니까요.
맞습니다. 제작진 입장에서는 사실 뭐 환희 씨 투입 같은 걸로 시청률 올리는 단기적인 성공도 분명 중요했을 텐데 이 팬심과의 간극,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?
네, 그게 참 어렵겠네요.
환희 씨 영입 같은 전략이 당장의 시청률 상승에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자칫하면 프로그램의 기반이 되는 핵심 팬덤을 좀 소외시킬 수도 있는 뭐랄까 양날의 검인 셈입니다.
음, 양날의 검이네요, 정말.
네. 그래서 단기적인 성과와 장기적인 팬 만족도 사이에서 균형점을 잘 찾아야 하는 그런 어려운 과제에 직면한 거죠. 단순히 출연자 수를 좀 줄인다거나 아니면 시즌 일, 이 가수들이 시너지를 내면서도 각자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포맷을 고민한다거나
네, 포맷 변경도 방법이겠네요.
그런 개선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팬들의 의견에 좀 진정으로 귀 기울이고 소통하려는 노력 아닐까 싶습니다. 결국 시청률이라는 그 숫자 뒤에 있는 팬들의 마음, 즉 팬심을 얻는 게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에는 더 중요할 수 있으니까요.
아, 시청률이라는 그 달콤한 숫자 이면에 숨어있는 팬심의 중요성? 오늘 한일 톱텐쇼 사례가 이걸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
만약 당신이 이 프로그램의 방향을 결정해야 한다면 눈앞의 높은 시청률과 팬들의 그 오랜 지지, 만족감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시겠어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뉴스워커였습니다.